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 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아마 이번 주간에는 욥에 대해서, 욥기서에 대해서 아마 연속적으로 어, 삼, 사 회에 나갈 것 같습니다. 그건 하나님이 주신 대로 제가 하겠습니다. 어, 욥기서를 다시 포토리딩 중에 하나님이 다시 하나님의 음성으로 깨닫게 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욥하면 뭐 인내의 사람, 왜 의인이 고통을 당하느냐 뭐 등등 이런 것으로 의인이 고통당하는 건 성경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욥은 어, 우스 땅에 굉장한 부자입니다. 어마어마한 부자인데, 그리고 또 욥의 생활이 욥기서 일 장에 너무 잘 나와 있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아주 완벽한 사람입니다. 악도 하나님을 경외하지요. 온전하고 정직하지요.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리라. 항상 그래요. 아들 다 생일 때마다 온 가족이 모여가 우리 같은 막 예배를 드리고 축복 기도를 하고 이 아들들이 범죄할까 싶어서 하나님을 모른다 할까 싶어서 욥이 항상 노심초사하면서 아주 정직하게 신앙생활했고, 그래도 또 죄를 모르고 악에서 떠난 자. 그 욥이 그렇게 신앙생활 잘하고 우리 말하면 예수 잘 믿었는데 왜 우리가 왜라는 왜 그런 깜찍한 고통을 당했을까? 여기에 대해서 포토리딩 하는 중에 굉장히 명확하게 저에게 하나님이 계시적 음성으로 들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에는 이, 삼 번 더해서 욥의 그 신앙생활과 우리의 신앙생활을 대조해 가면서 우리가 고난당했을 때 무엇을 하나님이 주시려고 또는 하나님의 그것이 무슨 뜻인가 그걸 하기 위해서 욥기서를 통하여 오늘 우리가 깨달은 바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냥 단순한 고통을 잘 참는 욥이었다. 왜 고난이 왔을까? 명확한 답을 제시하는 사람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욥이 당하는 고난, 욥이 받은 복이 있습니다. 욥이 받은 고난과 욥이 받은 축복이 있습니다. 그걸 같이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신앙생활 하는 사람이, 목회생활 잘 하는 사람이 왜 고난당할까? 왜 고난당할까? 어쩌면 고난 안 당하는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는데 성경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고난이 복이다. 저는 축복이란 말을 잘 안 씁니다. 축복이란 것은 한자로 하면 빌축자거든. 빌축자입니다. 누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하신다 이 말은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 빌축자입니다. 하나님보다 높은 분이 없는데 하나님은 그럼 그 복을 어디서 가져오느냐, 이건 문제거든요. 예수님은 축복이란 말에 해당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보다 더 높은 분이 없어요. 그래, 하나님보다 더 높은 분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을 하나님이 가져와야 된다. 하나님 축복해 주십시오. 그래서 제가 이거 헷갈릴까 제가 복, 축복이란 말을 잘 안 씁니다. 그러면 예수 믿으면서 복을 많이 받았다. 욥이 엄청난 복을 받았지요. 양이 몇 마리입니까? 칠천 마리입니다. 칠천 마리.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백 마리요. 소가 오십 겨리요. 나귀가 오백. 낙타. 소 한 마리 요즘 우리나라의 돈으로 얼마나인지 몰라요. 한 이백만 넘을 겁니다. 소 한 마리가. 그럼 돈 계산이 나오죠. 겨리란 거 두 마리 얘기합니까? 오백. 나귀. 그 다음에 낙타. 낙타는 더 비싸겠지요. 양 칠천 마리. 양 한 마리 몇십만 하고 칠천구백 원. 그 외 종들, 부대 같이 어, 가족을 이루는 그 많은 어, 사람들, 굉장한 거부입니다. 욥이. 동방에 굉장한 거부가 바로 욥입니다. 욥.
그 돈이 그렇게 많이 뭐 받았어요? 우리 그때 흔히 쉽게 말하면 축복을 많이 받았다. 욥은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고 하나님의 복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그래 아들들 생일날만 되면 모아놓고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또 그 한 사람 한 사람 돌아가면서 모든 자녀들 생일에 가서 함께 번제를 드리고 축복, 어, 복, 축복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게, 어, 욥이 축복 기도는 맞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여 주십시오. 그리고 축복 기도를 하고, 그 생활이 정직하고 악에서 떠난 자고 죄를 짓지 아니하고 아주 최고로 모범적인 그 신앙 생활을 한 분이 욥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일 장 바로 끝나기도 전에 회오리바람 같은 고통이 오고 고난이 오고 재난이 들이닥쳤습니다. 왜 그랬을까? 죄도 없는데 나쁜 짓도 안 했는데 욥이 그 나중 그 세 친구가 와서 얘기할 때에 내가 어떤 사람 어깨를 밀더냐, 동양 얻으러 왔을 때 그, 어, 동양 쪽박을 내 깨더냐, 이런 식으로 한 사람에게도 내가 임금을 떼먹은 일이 있더냐, 품값을 다 계산했고 가난한 사람은 언제라도 집어주고 도와주었고 어떤 사람에게 내가 어깨를 밀쳐가 넘어뜨린 일도 없다. 나는 이렇게 정-, 너무 정직하고 착하게 살고 도와주고 구제 많이 하고, 이게 내가 무슨 죄가 있느냐? 내가 무슨 죄가 있느냐? 다 망한 다음에 이 세 친구가 왔을 때 욥이 그렇게 말했죠. 세 친구가 왔을 때에 어, 세 친구 이름을 아, 아 여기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 엘리후. 어, 저는 그 성경을 욥기서 읽다가 친구라고 생각하지 않고 목회자라고 봤습니다. 목회자, 설교했거든요. 말씀을 대언하셨습니다. 누구에게? 욥에게. 그때마다 욥은 그 목사님에게 대들었습니다. 야, 내가 너희들보다 적게 배우느냐? 너희들보다 돈이 없느냐? 나도 경건하게 살았고 착하게 살았고 구제도 많이 했고 남도 많이 도와주었고 너무나 나는 정직하고 나는 한 점의 흠도 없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왔다. 욥은 그렇게 말해요. 그래 이 세 친구와 네 친구가 욥을 대해서 막 권징을 하고 있죠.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가 무슨 죄가 있기 때문에 이런 고통 당하지, 죄가 없는 자가 어떻게 이렇게 고통을 당하느냐. 그래 논란이 벌어진 게 욥기서 한 사십여 장이 계속해서 그 논란입니다. 얼마나 긴 게 설교를 하고 나서 욥이 반대 인자가 어, 반을 하고, 이게 욥기서 전체입니다. 지적을 늘 말했습니다. 한 사람이 엘리바스가 하고 나면 빌닷하고 소발이하고 끝에 가서 젊은 젊은 친구 엘리후가 또 말했습니다. 이때까지 우리 앞에 선배들이 하는 거 네가 안 들었지. 나는 이거 엘리후는 더 강하게 또 욥에게 또 이렇게 질문하고 설교를 했습니다. 욥은 어땠습니까? 욥은요, 욥의 생활은 어, 욥은 설교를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말씀을 안 들었어요. 교회 예배 드리러 가는데 설교를 안 들었어요. 나보다 다 못한데 뭐 너가 돈이 많냐 뭐가 많으냐. 욥은 그 말씀이 귀에 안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그냥 종교적으로 인본주의적으로 신앙생활 했는 거예요. 욥이. 하나님의 소리를 못 들었어요. 성경의 뜻을 못 깨달았습니다. 깨달음. P.M 독서법 포토리딩의 가장 핵심 부분이 이겁니다. 깨달음. 욥은 이것을 몰랐어요. 자기가 이 깨달음을 몰, 못 깨달는 것을 욥은 캐치 못했어요. 그냥 친구 네 사람과 할 때 전부 잔소리로 들렸어요. 그냥 설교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니 욥에게는 어떤 다 위로를 받는다든지 자기 문제가 해결되는 일이 안 일어났어요. 이 네 목사님과 욥은 계속해서 토론이 벌어지고 포럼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누가 듣습니까? 하나님이 다 들었어요. 하나님이 들으시다가 들으시다가 못 참고 욥기서 사십이 장 사십이 장부터 나, 음, 나올 때에 하나님이 직접 말했습니다. 무엇을 말했느냐? 우주 창조를 들어 말했습니다. 네가 네가 입이 있으면 귀가 있으면 들어라. 그때 욥은 그 소리를 들었어요. 친구들 네 사람의 설교는 한 개도 안 들었는데 듣고 입을 가리어 내가 할 말이 없습니다. 욥이 그렇게 입을 가리어서 내가 할 말이 없습니다.
내가 귀로만 듣던 하나님을 내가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뭘 깨달았어요? 말씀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어요. 성경을 깨달을 때부터 욥은 바뀌어졌습니다. 성경을 깨닫기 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 전에는 욥은 철근같이 꼿꼿했습니다. 내가 의롭게 살았고 거짓말하지 않았고 품값을 안 갚은 게 없고 전부 다 남에게 죄 지은 적이 뭐가 있느냐? 하나님 그거 묻습니까? 네가 죄가 많지? 네가 남을 때렸지? 남을 속였지? 사기쳤지? 하나님 그거 안 묻습니다. 뭘 묻습니까? 신명기 팔 장을 묻습니다. 신명기 팔 장은 너를 낮추시고 고통 속에 한 것은 말씀을 주려 하심이라. 신명기 팔 장입니다. 너를 낮추고 한 것은 말씀을 줄, 말씀을 말씀을 주기 위해서 광야 사십 년 동안 너를 데리고 다닌다. 이제 배가 부르면 하나님 말씀을 안 받기 때문에 내가 너에게 말씀을 주렸고, 지금 우리가 포토리딩 하는 거 굉장히 이거, 이거 욥기서를 설명을 가지고 포토리딩을 깨달아야 됩니다. 왜 고통을 당했습니까? 욥이 아무것도 잘못한 것도 없는데 왜 고통당했어요? 교회 가서 목사님의 설교는 전혀 귀밖에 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설교를 듣다 보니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하나님의 계시적 음성을 들은 욥이 그때 가슴을 저 회개하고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무엇을 설명했습니까? 창조의 하나님을 설명했습니다. 네가 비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 아느냐? 하늘에서 떨어지는 우박이 창고가 있는 줄 아느냐? 산에는 산양이 몇 달 만에 새끼를 낳는 거 아느냐? 네가 바닷속 깊은 곳에 들어가 보았느냐? 욥이 어떻게 알아요? 아무것도 모르지요. 성경의 깊은 진리와 역사와 하나님의 오묘한 것을 욥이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리기 시작부터, 다시 말하면 성경의 깨달음이 있음과 동시에 욥이 깨달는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이구나. 그 앞에 내 친구하고 토론을 벌였는데 나중 다 화해했지 않습니까? 욥이 회개했습니다. 내가 무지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 것을 회개합니다.
입을 다물고 내가 하나님의 음성에 더 이상 내가 변론하지 않고 반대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을 귀로만 듣던 하나님, 눈으로 하나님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임재 체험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체험을 욥이 깨달았어요. 아, 네 사람 목사님이 설교할 때 그때 하나님 임재 체험을 해야 되는데 실컷 두들겨 맞고 이제 하나님의 직접 음성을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포토리딩은 하나님의 음성 듣는 시간입니다. P M 독서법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소리를 듣는. 욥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회개하고 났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습니까? 갑절의 법을 복을 내게 주리라. 욥이 하루아침에 잃어버린 것보다 두 배를 얻었지 않습니까? 아이들, 아들, 딸 다 죽었는데 다 아들, 딸이 새로 낳고 마누라는 아마 도망간 것 같아요. 죽, 죽었단 말이에요. 마누라를 통하여 자녀들이 다 동방에 욥의 딸보다 아름다운 여자가 없다. 자녀들 다시 새로 하나님께서 주셨고 그 다음에 그 모든 재산이 두 배로, 양 두 배면 만 사천 마리가 되겠지요. 이런 식으로 욥은 자, 두 가지입니다. 여기서는 욥이 깨닫지, 욥이 왜 고생했느냐? 말씀을 듣는 귀가 없었습니다. 굉장히 모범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너무나도 성실한 죄를 짓지 않는 그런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고통을 주셨느냐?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잘 믿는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이 고통을 당할 때에 하나님 복을 주시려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려고 고통이 있는 거라. 고통. 그거 깨달음이 참 중요합니다. 깨달음이 중요해요. 여러분들 기독교 신문이나 기독교 잡지, 기독교 방송 보세요. 말씀을 통한 복을 설명하는 게 적고 그냥 말씀 말씀 충만하지만도 전부 그 다음에 기도합시다, 운동합시다, 뭐, 뭐 그런 거라요. 말씀이다, 말씀. 성경이 깨달아진 부터 그 다음에 다 따라옵니다. 기도도 따라오고 예배도 따라오고 구제도 따라오고 전도도 따라오고 선교도 따라오고 다 따라옵니다. 성경 말씀을 도, 도대체 믿지 않고 안 따라온 욥에게 하나님께서 회초리를 가지고 막 자녀를 다 죽여버리고 재산 다 뺏어버리고 본인에게 병들게 만들어서 그때 천부여 어제부여 손들고 옵니다. 욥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무지무지한 고생을 했습니다. 왜? 신명기 팔 장 네가 너희를 광야에서 굶주리고 배고프게 한 것은 말씀을 주시려고, 이스라엘 백성의 고통은 성경을 주셨고 욥의 고통은 성경을 주시려고, 이 시간에 이 말씀을 듣는 모든 기독교인 여러분들이요, 말씀을 주시려고 여러분들이 그런 과정 속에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뭐를 빨리 깨달아야 돼요? 말씀을 빨리 깨달아야 돼요. 빨리 깨달은 만큼 당신에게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자유가 있습니다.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여러분에게 앞으로 다가갈 것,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여러분을 인도해 갈 것입니다. 포토리딩 보통 사건 아닙니다. 이거는요. 성경 깨달음을 주는 지름길이 포토리딩입니다. 욥이 늦게 가서 하나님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광야 사십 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못 깨달아서 뭐를 못 찾았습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찾, 가나안에 들어갔지만 그것을 못, 못 먹었어요. 꿀도 못 먹고 젖도 못 먹었어요. 고생 고생 지금까지. 진짜 젖이 흐르고 꿀이 흐르는 그것을 찾아오기 위해서는 말씀을 탁 깨달아야 돼, 깨달아야 돼. 온 백성이. 이제는 우리는 말씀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천국 아니고 새 예루살렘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신명기 팔 장에 말씀을 주시려고 그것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깨달음이 있을 때부터 고통은 사라집니다. 고난은 사라집니다. 어려움도 없어져 버립니다. 노력으로 된 거 아닙니다. 그거는. 노력으로 고통과 고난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욥이 노력했지요, 기도했지요, 참았지요, 고통은 안 없어요. 점점 더했습니다. 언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에, 하나님 말씀을 깨달을 때에, 성경을 깨달을 때에 욥은 회복되어 버렸습니다. 갑절의 복을 받았지요. 갑절의 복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귀가 열려야 됩니다. 귀가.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귀가 열려야 돼요. 귀가. 귀가 열리는 데는 내가 노력으로 된 것도 아니고 열심파도 안 되고 노력파도 안 되고 무엇을 해야 됩니까? 놀아가면서 쉬어가면서 잠자가면서 포토리딩 하는 파가 됩니다. 그 행복을 못 찾으면 젖과 꿀이 땅을 이 땅에서는 못 봅니다.
일부도 못 봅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내가 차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받아야 됩니다. 백 퍼센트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을 백 퍼센트 하나님의 음성을 내가 들어야 됩니다. 귀가 열려야 됩니다. 욥기서를 통하여 포토리딩의 중요성을 또 하나님께서 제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포토리딩 이렇게 중요하다. 이렇게 중요하다. 사람들은 가장 쉬운 것이 뭔지 아십니까? 기도합시다 그럽니다. 쉽거든요. 아무렇게나 할 수 있으니까. 그냥 눈 감고 하나님 주시옵소서, 해결해 주시오, 복을 주시옵소서. 아무 그 어떤 조건과 어떤 그 규약과 약속을 아니고 그냥 내가 내 욕심을 하는 것이 기도. 진짜 기도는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말씀을 가지고 기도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져야 합니다. 포토리딩 하면은 저절로 하나님의 음성이 네 귀에 들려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성경이 깨달아집니다. 회개로부터 해가 찬양으로부터 다 이루어지는 것이 성경 읽기, 바로 포토리딩. 더 깊이는 P.M 독서법으로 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보배 중에 최고의 보배가 포토리딩과 P.M 독서법입니다. 이제 또 덧붙여 더 한두 시간 할지 모르, 이거로 끝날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성경입니다. 성경. 어떻게 포토리딩 쉽게 누구나 다 짝 시간은 짧게 조금만 해도 됩니다. 깨달음만 오면은 누구나 다 욥이 받은 그 복, 갑질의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깨달음이 없어서 그렇지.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좋은 것이 신바람 나는 것이 성경 포토리딩입니다. 너무 신바람 나요. 신바람 나는 것이 한 시간, 두 시간 뭐 일 등 했다 그게 아니고 매일매일 매일 생활이 매 생활이 항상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은 너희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니라. 그렇게 됩니다. 무엇을 통하여? 말씀을 통하여. 성경을 깨달을 때에, 노력이 아닙니다. 깨달음이 올 때까지 성경을 자꾸 페이지만 넘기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 너무 크고 지대합니다. 욥을 통한 하나님의 이 복을 받으니 너무, 그래 어제 저녁에 제가 잠을 못 잤어요. 이 깨달음을 주는데 감당을 못했어. 오늘 잠도 안 자고 시내 볼일보러 갔다 와가 지금 눈에 잠이 막 퍼붓고 있습니다. 요거 녹화 끝나면 곧 잘 겁니다.
원고도 없이 하고 있거든 지금요. 그냥 막 성경 펴놓고 막 그냥 적어놓고. 그래 원고도 써놓고 또, 또 욥에 대해서 욥의 고난과 우리의 복에 대해서 또 한두 시간 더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고 들으신 시청자 여러분들이요, 어렵게 사지 마시고 성경 말씀을 깨달음이 곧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겁니다. 들어서 욥이 받은 그 복과 같은 그런 복을 받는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